네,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남천 마티안에 왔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일단 요 광안대교가 바로 보이는데
네, 너무 좋죠.
걸어가자요?
네, 당연히 걸어서 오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고요. 뻥 뚫린 광안대교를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공사하는 데는 어디예요?
어, 여기 공사하는 곳은 써밋 리미티드 남천이라고 지금 다음 주에서 팔월 초에 분양할 예정이고요.
예. 음. 얼...
평당 가격은 사천오백에서 오천 사이에 지금 예정입니다.
와. 좋아요. 그리고 저 옆에도 무슨 자이가 보이는데 저기는 남천 자이.
남천자이고요. 예, 이쪽에 이제 지금 써밋이.
이쪽은
예.
이 주변에 일단 뭐 했다 하면 뭐 삼, 사천.
네, 그리고 저 반대편도 지금 보시면 더블유 보이시고요.
예.
이 다 둘러싸서 엄청나게 지금 호재가 있습니다.
부촌 라인.
네, 맞습니다.
평당 최소 삼천 이상 아파트.
네, 맞습니다.
맞죠? 여기는 이제 마티안의 옥상 정원 십팔 층이고 몇 세대예요, 여기가?
네. 총 여기가 사십팔 세대입니다.
사십팔 세대고 공동주택이죠.
네. 네, 맞습니다.
평형이 뭐뭐 있어요?
평형은 총 열일곱 평이랑 열다섯 평 또 이렇게 두 개 있다 보시면 되십니다.
예. 좋아요. 그러면은 그게 얼마죠?
지금 평당 이천만 원 치시면 되시고요.
예.
싸게는 이억 구천에서부터 비싸게는 삼억대 중반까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 평형이니까 두 개로 열다섯 평, 열일곱 평이 있는데, 예, 평당 한 이천 정도로 생각하면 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실장 여기는 어디예요?
네, 여기는 지하 일 층의 개인형 창고고요. 여기 보시면 호수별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세대별로 창고가 큰 게 하나씩 다 있네.
네, 맞습니다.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경우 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한 혜택이 따로 있어요.
네, 한승희 실장을 찾아서 계약까지 가시면 제가 저만의 특별한 혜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승희 실장님을 찾아야 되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 몇 평이에요?
여기 열다섯 평입니다.
열다섯 평 얼마죠?
열다섯 평은 이억 칠천에서부터 삼억 이천까지 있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신발장 총 세 개 있고요.
예.
여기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 공짜.
네.
아, 여기 이제 바로 주방이 나오네.
네, 예, 여기 기역자 주방이고요.
어, 수납장도 많고, 큰 냉장고 자리까지.
네, 맞습니다. 네, 이쪽이 화장실이고요.
네. 예.
안에 고급 자재 넣어서 이제 타일이나 이런 거 요즘에 유행하는 자재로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유럽 감성 나는 타일까지.
네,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비데 일체형 비데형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음.
여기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넓게 이불장까지 크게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오, 좋은 걸로 해놨네요.
네.
엄청 크다. 실장님 이렇게 비교하니까 뭐 거의 세 배입니다.
<laughs> 네, 보이시죠?
예.
어, 이쪽에 보시면 여기 바다가 보여요. 그리고 네.
바다. 시스템 에어컨 무상이고 자녀방에서 바다까지.
네. 네. 여기 이제 광안대교가 바로 보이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요, 요 밑에가 지금 부산에서 제일 핫하다는, 네, 여기 요 사이에 지금 공사하시는 곳 보이시죠?
와, view 봐라. 예. 예, 여기. 예, 예, 예. 예, 예.
거기가 써밋 리미티드 남천이라고, 예, 지금 평당 사천오백에서 오천 분양 예정입니다.
어. 와, 일단 광안대교가 보이네요, 일단은.
네, 맞습니다.
너무 좋다. 예쁘다.
네.
예. 뭐 이렇게 거실이 이렇게 있고, 간접 조명 다 무상이고.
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이제 공간이 나와 있지 않은데 여기를 저희가 지금 이제 문을 달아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그냥 창고로 쓰셔도 되고 문을 달아서 작은 방으로 또 용도로 쓰셔도 되고요.
아. 쓰셔도 되고.
다용도실 겸 발코니 되어 있습니다.
음.
소형인데 되게 잘 만들어놨네요, 구조를.
네, 맞습니다.
이게 열다섯 평.
네, 열다섯 평입니다. 여기가 열다섯 평이지만 다른 곳보다 서비스 면적이 있어서 일반 열다섯 평보다는 조금 더 넓다 보시면 되십니다.
자, 실장님, 계약 조건이 어떻게 돼요?
네. 계약 조건은 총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여기에 이천만 원을 먼저 주시고 잔금을 삼 개월 안에 주시면 이사비용 지원금을 드리는 게 있고요.
음, 네.
두 번째는 내가 이제 잔금을 조금 이제 부족하다 하시면 사천에서 오천 정도 이 년 동안 잔금 유예를 하시는 조건이 있습니다.
네. 오, 그럼 저 자세한 건 여기 위에 전화해서 한승희 실장을 찾으면 되죠?
네, 맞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계약 조건이나 분양가나.
네. 네. 네.
혹시나 보고 마음에 들어서 계약까지 했다.
네.
그러니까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돼요?
한승의 실장을 찾아주시고요. 저만의 특별 혜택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경우 한승희 실장님 좋습니다.
네. 네.